뉴햄프셔 연방 판사가 트럼프 대통령의 출생시 시민권 종료 행정명령을 막는 예비 금지령을 내렸습니다. 소송에선 시민권 박탈이 수만 명의 아이와 가족에게 심각한 피해를 줄 수 있다는 이유로 금지 명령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이 판결이 대법원의 보편적 구제조치 제한에 위배된다고 반발했지만, 판사는 정부 주장에 설득력이 없고 시민권 박탈은 회복 불가능한 피해라고 판단했습니다. 같은 취지의 집단 소송이 워싱턴과 메릴랜드 등에서도 이어지고 있으며, 전국적 차원의 금지 명령을 위한 움직임도 확대되고 있습니다. 원고들은 자국에서 폭력이나 박해를 피해 미국에 왔으며, 이 땅에서 태어날 아이만큼은 신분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살아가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